법무부에 감찰 담당관이 공석이긴 하는데 그렇게 공석이라고 하더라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?
예. 느낌상 뭔가 법무부 장관이 약간 이렇게 신중론을 계속 펴고 있는 상황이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대통령 오실 때까지
음.
네.
이런 좀 저기 확실한 조치나 이런 것들을 조금 미루자.
아.
근데 이제 그게 나는 맞는 건지 모르겠어.
음.
왜 대통령한테 자꾸 가시면은 저 해외 순방을 가는 거니까 좀 결정하지 말고 미루겠다.
음. 음. 예, 예. 예.
왜 모든 저거를 다 대통령한테 그렇게 <laughs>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.
맞아요. 법무부에 감찰 담당관이 공석이긴 하는데 그렇게 공석이라고 하더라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?
예. 느낌상 뭔가 법무부 장관이 약간 이렇게 신중론을 계속 펴고 있는 상황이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대통령 오실 때까지
음.
네.
이런 좀 저기 확실한 조치나 이런 것들을 조금 미루자.
아.
근데 이제 그게 나는 맞는 건지 모르겠어.
음.
왜 대통령한테 자꾸 가시면은 저 해외 순방을 가는 거니까 좀 결정하지 말고 미루겠다.
음. 음. 예, 예. 예.
왜 모든 저거를 다 대통령한테 그렇게 <laughs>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.
맞아요.